으슬으슬 춥고 떨리는 몸 챙기십시오. 콜록콜록 지치는 몸 챙기십시오. 그렁그렁 숨쉬기 불편한 몸 챙기십시오. 어린이와 임산부를 위해 챙기십시오. 진품 중에 진품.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은 원료 선별부터 세척, 가공, 제조 및 출고까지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과한 제품만 고객님께 보내드립니다.
드디어 획기적 가격으로 다시 태어났다. 농촌진흥청 특허기술. 사포닌의 일종 플라티코딘 D 함량이 8배 증가. 바로 그 특허 제조 기술로 원가를 낮추고 품질을 높여 기적의 가격 실현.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무려 네 병을 다 드리는데 기적 초파격 39,900원.
콜록콜록할 때 딱 좋은 강원도 약도라지. 이미 아는 분들은 다 아시죠? 그 비싼 강원도 약도라지만 100% 사용했는데도 어떻게 이 가격이냐고요. 농촌진흥청 특허기술로 원가를 낮춰 무려 4병에 39,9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약초의 고장 강원도. 척박한 토양과 혹독한 환경을 견디고 자란 100% 강원도산 약도라지.
강원도는 산 좋고 물 좋고 특히 온도 변화가 심해서 도라지가 안 좋을래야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강원도에서 자란 약도라지입니다.
국립농업과학원 국가연구개발사업. 사포닌의 일종인 플라티코딘 D 무려 8배 강화시킨 특허 제조 기술을 적용.
그 비싼 강원도 약도라지만 100%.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모든 분들이 부담 없이 드시라고 농촌진흥청 특허 제조 기술로 원가를 획기적으로 절감했습니다. 다시는 보기 힘든 가격, 다시는 만나볼 수 없는 품질입니다.
바로 그 특허 제조 기술로 원가를 낮추고 품질을 높여 기적의 가격 실현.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무려 네 병을 다 드리는데 기적 초파격 39,900원. 네 병에 네 병을 더, 8병 구매 시 무려 10,000원 더 폭탄 인하 69,800원. 한 달 23,266원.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일단 한 병을 먼저 드셔보시고 충분히 느껴보십시오.
그래도 불만족하신다면 100% 전액 반품 환불 약속드립니다.
답답한 가슴, 콜록콜록 훌쩍훌쩍, 집안의 온갖 미세먼지, 숨쉬기 고통, 진품 중에 진품 강원도 약도라지. 임산부에게도 아이들에게도 남녀노소 누구나 강원도 약도라지.
이렇게 으슬으슬 추울 때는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이죠.
도라지 속엔 6가지 사포닌이 꽉! 사포닌, 식이섬유는 물론 철분, 칼륨 등의 미네랄과 비타민, 그리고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강원도 약도라지. 진하게 더 진하게 아침 저녁 한 스푼씩 강원도 약도라지의 힘을 느껴보세요.
동의보감 속 기록 약도라지. 속을 맑게 하고 답답한 가슴을 풀어주며 나쁜 것을 배출시켜준다는 약도라지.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한 스푼씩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드시고 매일매일 건강하게 사십시오.
콜록콜록 겨울철 추위가 염려되시는 분들, 크렁크렁 호흡기가 불편하신 분들, 간질간질 기관지가 걱정인 분들, 담배 많이 피우시는 분들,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염려되는 주부도, 임산부, 어린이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대한민국 팔도에서도 으뜸으로 치는 강원도산 진품 100% 약도라지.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무려 네 병을 다 드리는데 기적 초파격 39,900원. 네 병에 네 병을 더, 8병 구매 시 무려 10,000원 더 폭탄 인하 69,800원. 한 달 23,266원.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 일단 한 병을 먼저 드셔보시고 충분히 느껴보십시오. 그래도 불만족하신다면 100% 전액 반품 환불 약속드립니다.
도라지 하면 역시 강원도 약도라지지.
먹어본 사람들 다 좋다고 난리 났던데.
나도 먹어봤어. 정말 좋아.
39,900원.
강원도 약도라지 진청!
진품 중에 진품. 지금 주문하세요.